이게 된다고? 이 원석이요? 저 죽을 때 갖고 가려고요. <laughs> 아니요, 저 이거 수메르 때 지르려고요. 이거 수메르 때 지르려고 아주 그냥 꽁꽁 싸매고 있어요. 삼십 분만 하자고요? 아니, 삼십 분? 아, 제발 내 마음 흔들리게 하지 마. <laughs> 아... 베넷 일 돌이면
안녕, 안녕.
아 <laughs> 음... 베넷 장판 때문에 그러니깐요. 아, 미치겠네. 공뻥도 되는데? 아, 진짜 미치겠네. 미치게 하시네. 어떻게 하지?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오, 아니에요. 같이 준비 안 하고, 안 하고 있었어요. 베넷은 불의 신인걸? 아, 삼십 분만 해보자고 하시잖아요. <laughs> 그래갖고 그러는데. 아, 그래. 사실상 제가 여름축제 가갖고 굿즈 사야지 했는데 굿즈 하나도 못 샀잖아요? 여기서 구매하는 거다.
뭔 소리지?
그 길을 가지 마시오. <laughs> 갑니다. 그러면 그 강을 건너지 말아요. <laughs> 아, 미치겠네 진짜.
난 요이미야라고 해. 필요한 게 있으면 나한테 말해.
말도 안 돼. 와, 이게 된다고? 이게 나온다고? 이게 열 번에 한 번에 나온다고? 이게 나온다고? 이게 맞다고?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아니, 이게 나온다고? 이래도 돼? 이게 게임이다. 진짜 원신이랑 좀 잘 맞나봐요. 이러다가 베넷까지 나와버리면 어떡하지? 뭘 어떡해. 게임 재밌게 하는 거지. 갑니다.
같이 새 모험을 떠나보자.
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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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! 저 십 회가 남았죠. 운근이 나와주면 좋겠다. 더스트 라이트 교환. Let's go. 자, Who are you? Who are you? 누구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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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이렇게 만나게 돼서 정말 기뻐요.
혹시 아까 제가 한 말 들었어요? 운근이 나와주면 좋겠다. 이게 된다고? <laughs> 그러니까 부르는 대로 다 나오네? 아니 맨 처음에 아 요이미야 얘기 나왔고 요이미야 뽑고 베넷 나와야죠. 아 베넷 나올까요? 베넷 나오고 아 마지막이니까 운근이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운근 나오고. 아, 아 요미가 나오진 않겠지. 요미가 안 나오지. 딱 한 번만 더 해볼까? 딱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요이미야 나오거나 베넷이 나올 수도 있잖아, 그죠? 그렇긴 해. 아 근데 이왕 이왕 요이미야 나온 거 구라구라 엔딩이라고요? 한 번만 해볼까? 요이미야 한 번 더 나온다? 괴물 되는 거야. 그래, 진짜 마지막으로 십 뽑 하고 깔끔하게 정리합시다. 요이미야 나오거나 베넷 나오거나. 제발! 제발요! 아직 몰라. 베넷일 수 있잖아.
안녕. 오늘은 운이 좋은 날인 것 같아.
응, 쿠라쿠라 아니야. 베넷이야. 자, 여섯 개 있단 말이죠. 여섯 개 한번 뽑아볼게요. 마도서론. 아, 어떻게 보라색이 하나도 안 뜨냐. 가자, 보라색. 오, 오, 오케이. 과연?
신메뉴로 생각 중이야.
향릉이가 나와준다고?
이상한 음식 아니니까 걱정 마.
아싸, 돌파해야지, 돌파해야지. 우후. 아, 제발 내 마음 흔들리게 하지 마. <laughs> 왜 이제야 왔니? 넌 어디에 있던 거니?